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용궁도령 최기택입니다. 자, 오늘의 이 시간에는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, 여러분들 헤어진 연인이 핸드폰 번호를 차단한다면, 근데 이거 사실상 저한테 되게 의뢰가 좀 많이 들어오거든요. 차단했을 때 어떻습니까? 재회운도 물어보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재회가 된다, 이 사람이 우리 지금 앞에 피디님하고도 얘기를 했지만은 MBTI 성향으로 많이 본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뭘 것 같냐 라고 했더니 전 파악이 안 된대요. 그래서 제가 P라는 말을 많이 듣는다라고 했더니 전 솔직히 MBTI가 이렇게 바뀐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P하고 T라고 하시는 분이 되게 많은데, 근데 P가 뭐냐고 <laughs> 물어봤더니 P는 되게 즉흥적인 거래요. 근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되게 즉흥적으로 방송도 하고 즉흥적으로 뭔가 일을 내고 즉흥적으로 뭔가 가는 사람은 맞거든요. 근데 지금 헤어진 연인이 핸드폰 번호를 차단한다면 그분의 MBTI를 알고 계신다라고 하시면 조금 낫지 않을까, 좀 사례가 좀 낫지 않을까. 그리고 그분의 성향, 그리고 뭐 혈액형도 있겠죠. 근데 뭐 솔직히 말하면 혈액형은 이렇게 아시아 쪽에서 많이 보는 거기 때문에. 근데 만약에 헤어진 연인이 핸드폰 번호를 차단한다면, 만약에 내 경우라면 3일 정도 아파할 것 같아요. 나 같은 경우라면. 3일 정도는 그래도 어찌됐건 간에 정이라는 게 있었잖아요. 쉽게 얘기하면. 근데 이 방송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, 많은 상담을 거쳐왔지만 한번 이렇게 차단이 습관된 사람들은 차단이 습관이더라고요. 보니까. 또 다시 온다고 해도 어차피 나중에 또 다시 결혼할 거 아니고 또 헤어진다라고 하면은 이 사람은 또 차단하더라고요. 그래서 마음 아파하지 마시라고 제가 이 방송을 좀 하고 있는 거지, 여러분들 어떻게 뭐 재회가 될까요? 안 될까요? 근데 물론 뭐 반반이기는 하겠지만 뭐 차단을 풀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차단인 상태로 그냥 쭉 갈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한 번 이런 행동을 한 사람을 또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마음의 정리를 하시는 게 빠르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제가 전화 상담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이런 연인 문제 때문에 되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차단을 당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제 입장에서 바라본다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저는 3일 정도 아파하다 끝낼 것 같다고. 그냥 제가 혈액형이 B형이긴 한데 약간 A형 같은 B형입니다. 그러니까 속에 있는 말을 잘 하지를 못해요. 근데 이제 일을 할 때는 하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성격이에요. 상대방이 떠나갈 게 보이면 제가 미리 스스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그 사람이 정말 떠나갈 것처럼 이제 하면은 그때 가서는 별로 가슴이 안 아파요. 왜? 나는 이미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. 눈치가 제가 백단이라 여러분들, 이미 그 사람이 떠나갈 거를 예견을 하고 있으면은 저는 미리 준비를 해요. 마음의 준비. 여러분들도 헤어진 연인이 만약에 핸드폰 번호를 차단한다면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마 조금 미리 알아차리시고 마음의 준비를 하시면은 좀 상처를 덜 받지 않을까요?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제 입장에서는. 자, 헤어진 연인이 핸드폰 번호를 차단한다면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여러분들 스스로가 잘 판단하시겠지만 마음의 상처 안 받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차단하는 사람은 또 차단하고요. 때리는 사람은 또 때립니다. 여러분들 폭력이라는 말 있죠? 잘 명심하셔서 여러분들 헤어진 연인에 대한 그리움이 있으시다면 빨리 헤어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